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에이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행동으로 보여줄 때가 왔습니다. 성실한 당신은 잘 해낼 수 있습니다. 주저하지 마세요. 좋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서 빨리 진행하세요. 금전운. 현재는 만족스럽지 않지만 당신은 지금보다 더 좋은 환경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참아보세요. 현재 진행 중인 일이 있다면 당신의 빠른 결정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당신의 속마음을 솔직히 얘기해보세요. 그래야 상대방도 당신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직장운. 당신은 무엇이든 시키는 대로 잘해내는 직장에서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진행하기 전에 전체 상황을 잘 파악해보세요. 실수를 없애줍니다. 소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펜타클 기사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신에게 불리한 상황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한 걸음 뒤로 물러서서 상황을 살펴보세요. 내가 잘못을 하든 상대방이 잘못을 하든 일은 마무리해야 합니다. 차분히 살펴보면 잘 처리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기다리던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원하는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돈만 쫓아가다 보면 주변 상황이 잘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모습이 주변 사람에게 인색한 모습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조금은 베풀어 보세요. 잘 계산하여 미래를 준비하는 당신을 칭찬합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당신의 꼼꼼함이 때론 힘이 들 때도 있습니다. 조금은 여유로운 마음으로 상대방에게 기회를 주세요. 행복은 따로 있지 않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바로 이곳이 행복한 곳입니다. 즐겁게 인생을 살아보세요. 직장운. 주어진 일을 책임감 있게 잘 해냅니다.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사람입니다. 주변 상황도 잘 파악하면서 일을 해보세요. 미처 알지 못했던 일들을 알 수 있게 해줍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10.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왔습니다. 열심히 노력한 보람이 있습니다. 당신의 선한 마음이 더욱 좋은 길로 안내했습니다. 지금처럼 열심히 하세요. 다소 마음에 안 드는 상황이 되지만 결과는 좋습니다. 오늘도 힘내세요. 금전운. 노력한 삶에는 보상이 따르게 됩니다. 계획대로 원하는 금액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연애운. 솔로이신 분은 바쁘게 살아오느라 옆을 볼 수 없었습니다. 잠깐 옆을 보세요. 가까운 곳에 당신을 지켜보는 이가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마음을 표현해 보세요. 기존 연인들은 성실한 마음으로 한결같이 당신의 편이 되어줄 것입니다. 든든한 믿음직한 내 사람이 됩니다. 직장운. 하고 있는 일들의 범위가 커져서 더욱 기쁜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성실한 당신은 주변 사람도 좋아합니다. 계획대로 진행이 잘 됩니다. 칭찬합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3. 여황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이 만족할 만한 하루가 됩니다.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생각하던 대로 진행이 되어 웃음이 절로 나는 하루입니다. 주변이 아름답게 보이며 나를 위해 세상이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행복한 하루가 됩니다. 금전운. 그동안의 노력으로 좋은 결실을 맺게 됩니다. 또한 예상치 못했던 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에게도 조금은 베풀어 보세요. 다 당신의 복으로 되돌아옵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오늘은 말도 잘 통하고 서로의 마음도 잘 알아주는 행복한 날이 됩니다. 기다렸던 좋은 소식도 들려옵니다. 상대방을 믿고 기다려주세요. 직장운. 잘 안 풀리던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성실히 참고 잘해왔으며 주변 사람도 당신의 능력을 칭찬합니다. 승진을 기다리고 있다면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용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1. 마법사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당신이 원하는 대로 잘 해결이 됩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벌려놓은 일이 많기에 이도저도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셔야 합니다. 하고 싶은 것이 많은 당신입니다. 하지만 서두르다 보면 미처 파악하지 못한 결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천천히 차분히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모두가 당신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운. 상황이 어렵더라도 잘 이겨낼 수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좋은 해결책을 냅니다. 연애운. 솔로이신 분은 새로운 상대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금세 사랑에 빠질 수 있으나 너무 구속하지는 마세요. 상대방에게 섬세한 배려심이 필요합니다. 배우자가 있다면 당신을 많이 존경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알아주어 행복한 시간을 보내세요. 직장운. 당신의 능력으로 좋은 마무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많이 힘들었습니다. 트러블도 생겼지만 당신은 잘 극복해 왔습니다. 주위 사람도 당신을 칭찬합니다. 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컵 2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이 간절히 원했던 것에 조금씩 다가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힘을 더 내세요. 당신의 노고를 알고 있습니다. 희망을 가지고 계속 도전해보세요. 결과가 좋습니다. 금전운. 주변 사람의 금전적, 정신적 도움을 받아 당신은 위기를 넘겼습니다. 성실한 자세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세요. 연애운. 연인이라면 서로 마음이 잘 통해 행복한 하루를 보내게 됩니다. 서로를 더욱 소중히 여겨주세요. 솔로이신 분은 좋은 인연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마음은 서로 맞지만 천천히 서로를 알아가세요. 성급하면 좋은 인연을 놓칠 수 있습니다. 직장운. 당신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직장 생활이 힘이 들더라도 의지할 수 있는 동료가 있어 힘들어도 버틸 수 있습니다. 힘을 내세요. 당신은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펜타클 에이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욕심으로 일을 시작한다면 힘이 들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목표에 다가가기 위해서는 나에게는 득이 되지만 다른 사람에게 피해는 주지 않아야 됩니다. 세상 일은 맘대로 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의 자리에서 나의 소박한 행복을 바란다면 언젠가는 내가 원하는 상황이 저절로 따라오게 됩니다. 금전운. 당신의 재산이 계획대로 잘 모이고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필요한 것은 계획성 있는 소비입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작은 이벤트를 하여 행복하고 소중한 오늘을 보내세요. 연인의 웃음은 만병통치약입니다. 직장운. 계산이 필요한 일이 생긴다면 직장 동료와 시비가 생길 수 있으니 정확한 계산이 필요합니다. 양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12. 거꾸로 매달린 남자 카드가 나왔습니다. 상황이 답답하게 흘러갑니다. 마음대로 되지 않는 힘든 하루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정답이어도 주변 사람이 알아주지 못합니다. 상처를 받더라도 주변 사람이 원하면 어쩔 수 없이 해야 합니다. 힘을 내세요. 곧 당신의 뜻대로 잘 풀려갑니다. 금전운. 계획대로 진행이 되지 않아 마음고생이 생깁니다. 하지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천천히 잘 살펴보세요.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상대방을 구속하지 말아야 합니다. 때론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직장운. 어려운 상황이 생겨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지 철저하게 따질 필요가 있습니다. 혼자 힘들어하지 말고 주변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해결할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타로운세를 보겠습니다. 17. 별카드가 나왔습니다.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지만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아 힘든 상황입니다.
적극적인 마음은 좋으나 행동으로도 보여줘야 합니다. 주변 사람도 당신을 응원해줍니다. 미래가 좋은 방향으로 당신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힘을 내세요. 금전운. 지출이 발생합니다. 과소비를 할 수 있습니다. 유혹이 있더라도 적당히 끊으셔야 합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작은 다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믿어보세요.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 일입니다. 솔로이신 분은 새로운 인연이 다가옵니다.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이며 많은 호감이 있습니다. 마음속 얘기를 나눠보세요. 직장운. 계획대로 진행이 됩니다. 주변 사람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닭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컵 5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일 또는 사람과의 관계에 문제가 생겨 실망이 클 수 있습니다. 마음이 많이 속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알기에 개선될 수 있으며 바르게 돌아갈 수 있습니다. 금전운. 계획했던 돈이 당신 생각과는 다르게 흘러갑니다. 돈 문제로 사람에 대한 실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믿었던 만큼 실망도 큽니다. 하지만 내가 살기 위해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연인이 당신의 마음을 알아주지 못해 속상할 수 있습니다. 솔직하게 당신의 마음을 얘기해 보세요. 긍정적인 생각이 필요합니다. 솔로이신 분은 자신감을 가져보세요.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외쳐보세요. 당당하게 자신을 어필해야 합니다. 직장운. 일이 잘못된 방향으로 진행되어 속상합니다. 답답한 마음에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차분하게 자신감 있게 일하셔야 합니다.
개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21. 세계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의 생각대로 일이 잘 되어갑니다. 당신의 생각이 맞았습니다. 마음을 편히 가지세요. 세상은 당신의 편입니다. 새로운 계획을 세워 더 큰 세상으로 나가세요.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운. 계획대로 진행이 됩니다. 기다리던 돈을 받을 수도 있게 됩니다. 연애운. 연인관계라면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서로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게 됩니다. 즐거운 날입니다. 작은 파티를 하여 서로를 소중히 여겨주세요. 솔로이신 분은 결혼까지 생각하게 되는 소중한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직장운. 계획대로 진행되어 성공적으로 마무리됩니다. 힘들었던 지난날은 잊으세요. 앞만 보며 힘차게 나아가세요. 돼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16. 탑카드가 나왔습니다. 계획했던 일들이 잘못되거나 과도한 욕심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새롭게 생각을 정리해야 합니다. 자신의 생각과는 다르게 상황이 흘러가지만 무엇이 문제인지 알 수 있으니 잘 해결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생각지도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급한 마음이 생겨 잘못 생각할 수 있습니다. 냉정하게 정리해야 합니다. 연애운. 연인 관계라면 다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기 주장이 강해 서로의 마음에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상대방 입장이 되어 이해해보세요. 지는 게 이기는 것입니다. 마음을 헤아려 주세요. 직장운. 하던 일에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철저한 계획과 대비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순탄하게 잘 진행되어 왔지만 한순간의 실수로 공든탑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꼼꼼히 잘 챙겨보세요.